거주주택의 비과세는 요건에 부합하면은 언제, 어, 지금도 되는 걸로 지금 나와 있어요. 이렇게 소형일 때는요. 지금 복잡한 부분이 있는데 진짜 죄송하지만 제가 다시 한 번만 여쭤볼게요. 지금 단기로 돼 있는 오피스텔이 있어요?
네.
예, 그죠?
네.
요거는 지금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날 자동 말소가 될 거죠?
음, 말소가 될 거예요.
예, 네네. 예, 자동 말소가 돼요. 예, 그리고
네. 근데 제가 지금 임대사업자로 있, 있어서, 어, 어, 두 가구, 기존에 두 가구 이상이 임대일 경우에 재산, 재산세 감면을 받았거든요.
네네. 네.
그거를 계속 받고 싶어요.
네네.
그래서 장기로 이거를 십 년으로 바꾸고 싶은데, 그러면은 언제부터 내가 이거를 임대사업자로 빨리 해야 되는지, 그 기준일을 언제로 해야 되는지.
네네. 네네. 아, 네. 예, 그리고요.
그리고 내가 그 십 년제로 해서 갖고 있다가 다른 주택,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주택이나 이런 거를 먼저 팔아도 이 오피스텔 때문에 중과되는 일은 없는지.
네.
그러니까 임대주택, 지-, 지금까지는 그랬거든요. 임대, 임대 오피스텔이 있으면 전혀 해당이 안 됐는데 지금 앞으로도 그런지 그게 궁금해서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네. 예. 아, 그게 제일 궁금하세요? 그러면은 지금 거주주택이 있으시죠?
네네. 거주주택이 있고, 근데 임대, 임대주택으로 오피스텔 외에 하나가 또 있어요.
예. 아, 하나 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파트가 있어요.
아, 예.
그 두 개가 있는 거죠. 임대주택이, 임대사업자 등록.
예, 아파트랑 오피스텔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장기로 있으신 거죠?
네. 어, 아파트는 파, 팔 년으로 장기로 되어 있고요.
예, 팔 년 준공공, 예, 예. 네, 이거 임대 개시 언제 하셨어요?
어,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입니다.
아, 네.
육 년 남았죠. 그래서 육 년 동안 지금 세금 감면을 유지하고 싶거든요.
네.
굳이 팔 이유도 없고 오피스텔을.
네. 혹시 요거 아파트 이름 여쭤봐도 될까요?
<laughs> 헬리오시티예요.
아, 예. 그러니까 고, 고가 아파트인지 아닌지 그걸 제가 물어보려는데 고가 아파트네요.
아, 육억 이상이에요.
그죠?
예, 그 기준일로 치면 육억 이상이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기준 시가로. 예, 예.
예, 그러면 종부세는 합산되는 거네요?
종부세 합-, 그 명세표를 봤더니 현재 있는 집하고 두 개는 합산이 되고, 어, 오피스텔은 주택수에 빠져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네.
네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예, 뭐 궁금하신지 알 것 같아요.
그런 상태예요.
네, 일단 거주주택에, 음.
예, 이거를 저는 장기로 하고 싶은데, 예, 만일에 그것 때문에 이 오피스텔 때문에 다른 주택을 먼저 팔 경우에 무슨, 어, 세금 증가가 될 수도 있는지 혹시나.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거주주택의 비과세가 가장 궁금하신 것 같아요.
네.
내가 살고 있는 집의 비과세, 얘네들 때문에 어, 이 중과를 받을 수 있는지 그거를 지금 물어보시는 거죠.
거주주, 그렇죠. 내가 십 년을 못 채우고 오피스텔을 팔 경우에.
네, 그 거주주택의 비과세는요, 어, 옛날에 됐었잖아요.
<clears throat> 예.
예, 지금도 되는 게 맞고요, 결론적으로는. 근데
오피스텔로 인한 거죠, 지금?
예, 오피스텔 때문에는 이 거주주택의 비과세 이거를 다시 장기로 바꾸셔도요, 영향을 주진 않아요.
오피스텔하고 관계해서 그런 거죠? 예, 예. 아, 네네.
예, 근데 그 부분이 어, 그 부분이 칠일공 대책 때, 칠일공 대책일 거예요. 대책이 하도 많아서 제가 정확히, 근데 칠일공 대책 맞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칠일공 대책 때 나와서 칠일공 대책 이후에 등록한 주택인 경우, 근데 매수를 이천십구 년 구월 십삼일 이전에 하지 않았을, 이후에 했을 경우, 그 경우에는 안 된다라고 나왔었어요.
네네네. 근데 저는 옛날에 취득했기 때문에.
예, 그런데 지금, 예, 예. 근데 이건 옛날에 취득했기 때문에 그것도 되고요.
예.
그리고 다시 정정해서 유권 해석이 나왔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아직 시행이 되진 않았지만 유권 해석 나온 게 일월 달에, 올해 일월 달에 며칠 전에 나왔어요. 일월 육일인지 팔일인지 그때 나온 거는 거주주택의 비과세는 요건에 부합하면은 언제, 어, 지금도 되는 걸로 지금 나와 있어요.
네. 네.
이렇게 소형일 때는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오피스텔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예, 오피스텔하고는 전혀 상관없고요.
기존의 집들하고의 관계에서.
오피스텔은 지금 단기로 돼 있는 거 다시 장기로 하시면 돼요.
예, 예.
예.
하는데 그거는 그러면 오월 삼십일 이전에 해야 돼요?
아니요, 그냥 자동 말소 되게 냅두시고요. 이때 다시 하세요.
예. 아니, 왜냐하면 유월 일일이 그 세금의 기준일이잖아요.
세금의 기준일은 재산세, 보유세의 기준일이죠.
소유. 예, 예.
재산세랑 종부세요.
네네.
예. 근데 얘는요, 다시 등록하시면요, 어, 재산세는 옛날하고 똑같고요.
그, 그, 예. 예. 어, 연결이 쭉 된다는 거죠?
그리고 네, 예, 날짜 때문에 중과되는 건 없어요.
날짜 때문에 영향받진 않는. 아, 네네.
네, 재산세는 지금 이 호 이상부터 뭐 임대 등록을 하셨기 때문에, 임대 운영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감면 받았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은,
그거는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은.
네, 감면 받았더라고. 예, 확인해 보니까 감, 어, 감면 받았더라고요.
감면 받았어요?
예, 오늘 전화를 해보니까, 어, 하, 하나는 감면 받았고, 지금 오피스텔은 착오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감면이 안 되어 있어서 또 전화를 했더니 다시 확인해서 내일 아침에 해주겠다 그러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음, 그렇구나.
예, 예. 이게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피스텔은 평수가 작아서 오십 퍼센트가 되고 아파트는 이십오 퍼센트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어. 아, 사십 제곱미터 이, 사십 제곱미터랑 육십 제곱미터 사이인가 봐요, 이게.
네. 네네, 그 차이로, 예, 예.
예, 맞아요. 지금 이 호 이상 임대할 때는요, 사십에서 육십 제곱미터는 오십 퍼센트만 감면이고, 육십 제곱미터 이상, 어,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 감면, 그리고 사십 제곱미터 이하일 경우에는 아, 완전 이제 백 퍼센트 감면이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런데 이거에 지금 그 전에 조건은요.
네.
오피스텔은 오피스텔끼리 이 호 이상, 집은 집끼리 이 호 이상, 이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어, 뭐 확인을 그렇게 하셨다고 하니까 제가 뭐 그거는 뭐 예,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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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네네. 네네.
모르겠는데 이렇게 저는 알고 있고 계속 저도 임대사업자지만 이렇게 지금 받고 있고요.
네, 그, 네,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뭐 받았는지 뭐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받기는 힘드실 수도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지금 그 면, 면적 조건에만 이 재산세 할인이 들어갔었는데 혜택이 들어 있었는데 면적 조건 외에 금액 조건이 붙었어요, 이제.
네, 네.
예, 그래서 수도권은 공시가 기준으로 했을 때 육억 이상이면은 이런 혜택들이 없거든요.
근데 기존에 갖고 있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요?
어, 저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은 저도 이렇게 문의를 받으면 국세청이나 이제 지방세 부분이기 때문에 국세청은 아니겠지만 제가 다 이제 세무서라든지 이렇게 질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답변을 받아서 아, 이렇구나 저렇구나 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아서 어, 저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것도 한번 금액 기준이, 금액 기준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걸 지금 아셨잖아요.
네. 아,
그러면 질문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우리는.
음,
예, 그래서 질문, 요 금액 기준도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질문을 해보시고요. 제가 알기로는 집은 집끼리 그리고 오피스텔은 오피스텔끼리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리고 거주주택의 비가, 비과세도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칠일공 대책 이후에 임대 등록을 하셨어도 비과세 조건이 다 되는 거면은 조건에 맞춰서 되는 걸로 지금 바뀌었다라고 한, 알고 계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음, 네, 네.
예.
가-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십 년제로 하면 그 임대기간이 십 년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에 오, 지금 이것도 어, 기존에 그 임대기간 오십 퍼센트가 지나면 과태료를 안 물는 거로 결정이 됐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아, 예. 만약에 요거를 자진말소 하고 싶으시면은 자진말소 하시고요.
네,
그리고 다시 십 년짜리를 등록하셔도 돼요.
네, 예,
예, 그렇기는 한데 지금 자진말소를 하시면은 새로 등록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새로 등록하는 순간 우리 부기등기도 해야 되고요.
예, 예.
그리고 보증보험도 지금 당장 들어야 돼요.
음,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냅뒀다가 올해 팔월 십팔일 이후 뭐 요런 거 생각하셔갖고 어, 이렇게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 뭐 오월 삼십 일 이후에 하, 한다 그러는 거네요.
음, 아니요, 팔월 십팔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 이후 분의 계약분이나, 그러니까 전세 계약, 뭐 월세 계약이 됐건, 뭐 전세 계약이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갱신되거나 아니면 새롭게 계약되는 부분에 대해서 임대 보증보험이 필수예요.
네, 네. 음, 음.
아, 혹시 어머니 이거 그 월세 받고 계세요?
음, 네, 막 월세 반전세 같이 이렇게 놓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좀 따져보셔야 돼요. 이게 또 주택 가격 대비해서 그리고 보증금이 육십 퍼센트 이하면은 임대 보증보험을 가입 안 해도 되거든요. 의무는 아니거든요. 그것도 한번 따져보셔요. 따져볼 게 너무 많죠.
아, 너무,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 놔서요.
예, 너무 복잡한 건 사실이고요.
<laughs> 아,
또, 아, 그러면은, 아, 우리 오피스텔이 지금 삼억이니까 내가 보증금이 뭐, 어, 일억밖에 안 되니까 뭐 괜찮겠지. 이게 아니라 그 주택가격 산정할 때는 고, 어, 이제 공시가격에 백삼십, 아, 오피스텔이니까 백이십 퍼센트를 또 잡아요. 그거를 진짜 계산을 하셔야 되거든요.
예, 예, 예.
공시가를 외우고 있진 않으니까 우리가.
백이십 퍼센트, 어, 한 일억 된다 그러더라고요, 공시가격이.
공시가격이요?
예.
예, 그러면 그거 백이십 퍼센트 잡고 지금 보증금 반전세니까 얼마인지 보셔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러면은 어, 지금 말소하시면 또, 또 해야 될 게 또 의무가 갑자기 생기는 거니까 좀 놔뒀다가 나중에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어차피 이거 쭉 각,
음, 사천, 삼천밖에 없어요. 삼천에 얼마.
음, 예, 그러면은 가입 대상은 아니시겠네요. 근데 저라면은, 저라면은 그냥 자동 말소 될 때까지 냅두고 그 다음에 다시, 어, 다시 신청을 하겠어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작년에 전화를 주셨으면 지금 자진 말소하시고 지금 십 년으로 등록하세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음,
작년까지는 양도소득세 장특공제 칠십 퍼센트가 있었거든요. 등록, 등록을 하면. 근데 지금은 다 같이 없어요.
아,
예, 예, 다 같이 없으니까 지금 등록하시면 없어요.
그래요?
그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등록하는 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 장특공제를 해준다고 했었는데 그걸 당겼어요. 이 년을. 그래서 이제 작년부로 그게 끝나서 어차피 뭐 끝난 거 좀 쭉 갖고 계시다가 단기 예전에 들었던 거 혜택 다 받으시고 그다음에 재등록하시, 재등록은 아니고 이제 새로 등록, 새로거든요.
음, 음,
저도 자진 말소를 하고 다시 새로 등록한 게 작년에 있어요. 십이월에 급하게.
음, 음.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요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라면은 요건 내, 어차피 시기가 지났으니까 냅뒀다가 요 자, 자동 말소 되면은 그때 다시 등록을 하겠어요. 이게 임대 등록이 아, 종부세 요게 또 이제 걸리시는군요.
종부세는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종부세 안 들어가는데 오월, 예, 오월 삼십일일 날 딱 자동 말소가 되면 예, 등록을 지금 딱 유월 일일 기준으로 해서 임대 등록이 돼 있어야 돼서 그것도 고민이 되실 것 같네요.
주택수에서 빠졌더라고요. 예.
지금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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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이거는 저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요것도, 요거는 저도 궁금하니까 한번 그 구청이랑 어, 국토교통부랑 제가 질의 한번 해보고 다시 답변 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전화번호 제가 물어봐서. 예, 예.
그리고요, 지금, 어, 조금 하나 빠진 게 지금 십 년 임대를 했을 경우에, 예, 그 의무 기간 오 년이 지나, 지나서 팔을 수 있는지,
예. 아, 팔 때는 맘대로 파셔도 돼요. 근데 벌금을 내는 거예요.
아니, 페널티 때문에.
페널티 과태료를 내는 거예요.
과태료가 지금, 지금 얼마 전에는 기존의 거는 팔면은 과태료 없다 했는데 십 년으로 바꾸고 나서는 과태료 내야 되나요?
그렇죠. 신, 신규로 다시 등록하시고 난 다음에는 그거는 의무기간을 지키셔야죠.
아, 알았습니다.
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